존경하는 17만 당진 시민 여러분, 김명진 의원입니다. 대규모 가축을 사육하기 전에 시골길에서 분뇨 냄새가 나면 지나가는 사람들은 아, 고향의 향기구나, 시골의 내음이구나 라는 말로 웃어넘기곤 했습니다. 하지만 분뇨 냄새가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지역에 사는 주민들에게는 고통입니다. 이 지역이 바로 우리 당진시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오랜 시간 주민 갈등을 유발하고 있는 우리 시 축분 문제의 해결 방안을 함께 고민하고 근본적인 대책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지난해 연말 기준 당진 관내에는 123곳의 양돈 농가에서 30만 3천 두를 사육하고 915곳의 한육우 농가에서 2만 9천 두, 123곳의 젖소 농가에서 1만 9천 두, 106개 양계 농가에서 546만 수를 사육하고 있습니다. 이를 농가에서 발생하는 가축 분뇨량은 하루 평균 2,500여 톤입니다. 우리 시에서는 가축 분뇨 공공처리시설, 자원화시설 각 한 개소에서 하루 평균 전체 분뇨량의 18%, 농가 자체 처리시설에서 60%를 처리하고 나머지 22%는 확인 및 처리가 안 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당진시에서는 현재 425억 원의 사업비로 통합 바이오가스화 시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오는 2025년 통합 바이오가스화 시설이 준공되면 일일 약 200톤의 축분을 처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즉, 미확인 처리되고 있는 22%에 해당하는 560톤의 일분을 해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미확인, 미처리되는 축분뿐만 아니라 농가 자체 처리시설에 처리하고 있는 60%의 축분량입니다. 농가 자체 처리시설에는 복귀, 환기, 퇴비화 등의 축분 처리 과정에서 악취가 발생하고 있고, 이러한 문제는 우리 시의 악취 민원 현황이 여실히 보여줍니다. 지난 5년간 관련 민원만 740건이 접수됐습니다.
특히 충청북도 보건환경연구원이 지난 2월 발표한 충북도 내 가축분뇨 처리시설 방류수 배출 특성 및 관리 방안에 관한 연구에 따르면 공공처리시설은 방류수 수질 기준이 엄격하고 전문 인력이 상주해 관리가 되고 있어 수질 기준 이내로 정화에 방류되고 있지만 농가 내 자체 정화 방류 시설에서는 자체 처리하기에 방류수 수질이 편차가 크고 일부 처리장의 경우 오염도가 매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본의원은 축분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 다음과 같이 제안합니다. 첫째, 마을 또는 몇 개 마을 단위로 축산 분뇨 처리시설을 구축할 것을 제안합니다. 우리는 충남 홍성의 원천마을 사례를 주목해 볼 만합니다. 34가구가 사는 작은 마을이지만 전국에서 돼지를 가장 많이 사육하는 지역으로 악취 문제가 큰 골칫거리였습니다. 하지만 지역 주민 간 상생으로 농식품부의 가축분뇨 에너지 사업 대상지로 선정되었습니다. 사업비 118억 원으로 열병합 발전기를 준공하고 110톤의 가축분뇨를 처리해 지금은 500가구가 하루에 사용할 수 있는 전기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축분이 발생하는 마을 단위로 처리시설을 구축한다면 환경문제 해결과 주민소득 증대의 일거양득의 효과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둘째, 공공처리시설을 증설해 당진시가 직접 운영 관리할 것도 제안합니다. 가축분뇨는 발생자 처리 원칙에 따라 대부분 축산 농가가 직접 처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축산 농가 입장에서는 가축의 발육을 위한 사료값, 약품값과는 달리 뒤처리에 만만치 않은 비용이 드는 것에 부담을 느끼고 꺼리는 것이 현실입니다. 특히 축산 먹거리에 대한 욕구와 쾌적한 환경에서 지내고자 하는 욕구 사이에서 축분 문제는 대표적인 공공갈등인 만큼 이제는 공공의 영역에서 관리하고 처리해야 할 것입니다. 더욱이 환경부는 가축분뇨 관리 선진화 대책과 물환경관리 기본계획을 통해 오는 2025년까지 공공처리시설에서 가축분뇨 처리율을 50%까지 늘리겠다고 밝히고 있는 만큼 당진시도 공공처리시설 증설 방안을 위한 적극적인 정책 마련이 필요합니다. 셋째, 축분 처리 비용 일부를 시에서 지원하는 방안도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농가는 분뇨 처리 비용에 부담이 크고 이를 제때 처리하지 않아 발생하는 악취는 주민 불편과 갈등을 초래하는 악순환입니다.
시가 처리 비용 일부를 지원한다면 농가 부담을 줄이고 축분으로 인한 사회적 비용은 절감하는 방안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당진시 가축사유 제한구역 조례 제정으로 축산농가의 추가 진입은 당진시에 어렵습니다. 즉, 지금 있는 축산농가를 잘 관리하고 운영한다면 축산 분뇨로 인한 문제는 해결할 수 있다고 본의원은 생각합니다. 축분 문제는 농가를 보호하고 민원 발생을 줄이는 지름길이자 지속가능한 농업 발전과 지역사회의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 해결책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며 이것으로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